네, 오늘은 택배를 들어봅니다. 택배가 왔는데요. 택배가 뜯어볼 겁니다. 근데 왜? 뭐지? 네, 하딘과 함께 들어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럼 가보시죠! Let's go! 오, 와. 음. 이거는 하딘의 부품이고 치워. 근데 이건 하딘입니다. <laughs> 그리고 집어서 꺾고 이제 잠깐만. <laughs> 야, 또 다른 애 있어. 야. 아, 딜로포. <laughs> 이거 미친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속성 블루예요. 옆모습, 앞모습, 이렇게 합니다. 윗모습, 엉덩이. <laughs> 음. 네, 에? 어라? 비어있네? 네. 여기다가 타이소를 집어넣습니다. <laughs> 귀여워. 아! 제일 궁금한 메카드 세 장! 띵. 자, 그럼 하나, 둘, 셋. 어? 크로노사우루스의 아쿠아 파이트. 지워. 어? 타이니소 카드입니다. 자, 티라노사우루스의 할링 파이어! 온, 음. 테라노의 서프라이징 드롭! 잠깐, <laughs> 잠깐만요. 쌍둥이 하딘! <laughs> 쌍둥이 하딘! 네, 이 메카드 세 장 치고, 잠깐만요. 딜로포사우루스인데요. 이것도 너 타니소 기술을, 딜로포의 네 가지 기술! 아! <laughs> 자, 첫 번째 기술! 맞점미! 힘차게 점프하여 공격을 피한다. 분노의 발톱. 날카로운 발톱을 세워 공격을 한다. 논스톱 킥. 할 것들 파워를 모아 상대가 쓸 때까지 연들을 와 탄다. 버닝 테일 스핀. 아래 힘으로 빙글빙글 도의 붉은 불꽃으로 푸른 불꽃으로 상대를 공격한다. 네, 꿀은 간단하게 하딘 딜로포를 넣은데요. 친구, 친구가 근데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오늘 딜로포 엉덩이 엉덩이를 마지막에 보면 끝입니다. 그럼 안녕.